화이팅! Nice 범의 good. 아이씨. 어휴. Nice cut! Set, 해, set! 오케이, set! 해. 잡아. 충분히 하고 하면 되지. 아, 세훈이 잘 돌았다. 세훈아 잘 돌았어. Good cut. 야, 무지하게 잘 뛰는 것 같아. 잘 뛴다 저기. 아. 오, nice! 98 good shot. 어? 새 건데 저거는 하나 터졌어. 그거 떨어졌어 이미. 세훈이 good, 세훈이 good. Set, set, set.
올려! 올려!
오, 그래도 야. 좋았어, 좋았어. 오. 메이드 참 좋아. 무시, 무시.
사이드, 사이드.
사이드.
12초요.
Nice 리 까비.
좋아, 수비 good. 아, 참 유용하다. <laughs> 유용해. 응?
아까 그거예요.
어느 거?
주먹 쓰는 거.
아, 스크린을 바깥쪽으로 둘 거는 것 같아.
네.
걸고 걸고.
트래블. 오, 급해.
오케이, 괜찮아. 심판 콜이야.
응.
근데 방금 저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안 되지.
안 되나? 점프하기, 점프.
이제 잽을 밟았으면 끝났어.
아니, 점프를 하기 전에 놓고 그냥 점프하고 놓는 거 안 되지.
그거 안 돼요?
안 되지. 야,
아니, 그러니까 애초에 공 잡자마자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이러고 해야
그렇지. 가속이지 그러면.
Nice cut. <laughs> 동윤이 안 끼네. Good shot.
키 우리 받은 사람.
키 왜요? 왜요?
미리 회수하려고.
아, 저거 안 열어놓은 것 같은데 샤워실?
탈의실 열어놨어요.
네. 아, 고맙습니다. 깜빡했네.
왜요? 바로 갖다 줘요.
아니, 그냥 일찍 퇴근하시려고.
팀킬.
괜찮아? 일찍 퇴근하시려고 그러는 거야.
근데 서로 좋아요.
어? <laughs> 그런가요?
너무 많이 친다. 14초요.
블랙 점수 좀 더 줘야 돼.
뭐 한다고?
블랙 점수 좀 더 줘야 돼.
왜?
흥미진진하게.
이 새끼 역적하려고.
아, 좋았어. 5개 줬어요. 5개.
이상한 놈 있어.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
흥미진진하게.
<clears throat> 진짜야? 아니지?
5개 줬어요.
진짜? 왜 그러는 거야? 똑바로 해 임마. <laughs> 이 새끼 이상한 놈이네. 이 팀 열심히 하고 있구만. 모를라나? 저 팀이?
아니,
아니야, 못 넣었어요. 아, 만나게 못 넣었어. 수비 좋아, 수비 좋아. 어, 야, 좋았다. Nice.
굿수비, 굿수비.
Good pass, good shot. 어, 좋다. 아이.